안녕하세요. 대동배스지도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영광군에 위치한 불갑저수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설처럼 전해지는 낚시대회 400명 전원이 꽝을 쳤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지만 각종 매체를 통해 자주 대중들에게 소개되며 엄청난 크기의 배스가 나오기로 유명하기도 한 저수지입니다. 주변에 화장실, 도보데크 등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고 수위에 따라 낚시 환경이 많이 달라져 다양한 낚시가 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불갑저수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불갑천 금계교 샘물 포인트입니다. 불갑천의 샘물과 불갑지 본류가 만나는 곳으로 언제나 좋은 조과를 기대할 만한 포인트가 되는 곳입니다. 주차장과 화장실이 갖추어져 있는 포인트이며 인근에 도보데크가 시작되는 곳이 있어 만수시에 이곳을 따라 낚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도보데크 중간에 위치한 포인트이며 슬로프와 넓은 주차장이 있어 벨리나 카약을 런칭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하지만 최근 슬로프의 출입을 통제하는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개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출입 가능 여부에 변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토옥동골 포인트입니다. 물가 근처까지 길을 따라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으나 차를 돌릴 만한 장소가 매우 협소합니다. 운전에 미숙하시다면 도보로 내려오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비가 오고 난 뒤면 산에서 샘물이 모여 내려오는 수로가 있어 샘물 찬스를 노려볼 수 있으나 샘물이 흐르는 곳과 진입로가 겹치는 곳이므로 물이 너무 많이 내려올 때는 진입을 삼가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사막천 광명사 샘물 포인트입니다. 사막천과 불갑지 본류가 만나는 포인트로 피딩 시간에 먹이 사냥을 위해 올라타는 배스들을 노려볼 만한 포인트로 보입니다. 수위는 무릎, 허벅지 정도로 낮지만 물이 꾸준히 내려와서 때를 잘 만난다면 정말 재밌는 낚시를 해볼 만한 포인트 같이 보입니다. 여건이 맞는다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섯 번째 연촌마을 버스 정류장 포인트입니다. 구도로가 시작되는 곳으로 평평한 아스팔트로 이루어진 발판 좋은 곳을 쭉 따라서 낚시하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주차 자리가 없어서 불편함이 있습니다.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이니 꼭 주차를 잘해주세요. 일곱 번째는 구도로 중간 포인트입니다. 구도로의 중간에 위치한 포인트로 확실한 주차 자리가 있어 구도로를 따라 낚시를 한다면 이곳 포인트를 거점으로 삼기 좋아 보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학정리 골창 포인트입니다. 구도로 끝자락에 위치한 포인트로 바닥에 솟아오른 부분이 길게 이어져 있어 핀포인트 낚시를 하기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 포인트는 현재 주변이 공사 중으로 대동배스지도 카페 세부 정보에 주차자리라고 소개해드린 곳은 버스 정류장이 계획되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후 환경 변화에 맞춰 주차를 잘 해주세요. 아홉 번째로는 학정리 비석 포인트입니다. 학정리 골창의 반대편 포인트로 비석 주변에 주차 자리가 있어 주차가 편리하며 사유지여서 들어가지 못하던 굴비진 밑까지 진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단 이 포인트는 저수율이 60%대 이하로 내려가야 진입이 가능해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수상스키장 포인트입니다. 이곳을 따라 저수지 뚝방 방향 쪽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주차 자리가 매우 협소하며 수상스키장이 포인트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수상스키가 운영을 할 때에는 안전을 위해 낚시를 삼가하여 주세요. 네 번째 토옥동골 포인트에서 다섯 번째 광명사 포인트까지 산을 가로지르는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은 매우 협소하고 관리가 미흡해 보이니 차를 돌려 큰 길로 우회하여 다섯 번째 포인트까지 이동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도보데크는 두 번째 금계교 포인트부터 세 번째 슬로프 포인트까지 이어져 있어 넓은 곳을 도보로 이동하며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도보데크를 이용하며 낚시를 하실 때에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 항상 주변을 살펴보시고 캐스팅해주세요. 지금까지 전남 영광군 불갑저수지의 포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네이버 카페 대동배스 지도를 방문해주세요. 영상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쉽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